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이십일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국가유공자와 보훈보상 대상자의 개념적 차이, 그리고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 신청을 했는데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요건 비해당 결정 처분을 받았을 때 이에 대해서 권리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구제수단 방법에 대해서 언론 보도된 사례를 중심으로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끝부분에는 관련된 영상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제목을 보시면 공수훈련 받고 전역 후 연골 파열 진단 보훈보상 대상 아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군 복무 당시 공수훈련을 받은 삼십 대 남성이 전역 후 연골 파열로 수술 받은 뒤 보훈보상 대상자로 등록해 달라며 행정소송을 냈으나 패소했다. 인천지법 행정 이 단독 장우영 판사는 A씨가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을 요구하며 인천보훈지청장을 상대로 낸 행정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을 했다고 오일 밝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씨가 국가유공자나 보훈보상 대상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주소지 관할인 보훈청 또는 보훈지청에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 신청을 받은 관할 보훈청에서는 국가보훈부 보훈심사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서 요건에 해당이 된다 또는 요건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요건 비해당 결정 처분을 하게 됩니다. 요건 해당 결정을 받으면 이제 신체 검사를 받아서 일 급에서 칠 급까지 해당이 되고, 중요 중대 범죄 전력이 없다면 최종적으로 일 급에서 칠 급까지에 해당하는 국가유공자 또는 보훈보상 대상자로서 그 수혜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요건 비해당 결정을 처분을 받게 되면 이에 대해서 불복해서 권리구제를 수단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어, 어, 내부적으로 이의신청도 있고 행정심판도 있고 행정소송도 있지만 제삼의 독립된 기관에서 심의를 받을 수 있는 경, 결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이 있습니다. 지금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보시는 것은 이제 행정소송입니다. 행정소송은 법원에서 하는 것이고, 행정소송은 일 심, 이 심, 삼 심, 대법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소송을 제기를 해서 행정소송에서 확정이 돼버리면, 승소 판결 확정이 되면 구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일 심에서 승소가 됐다고 하더라도 피고가 항소하면 이심 가는 것이고 또 대법원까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소송에서는 일 심, 이 심, 삼 심 대법원까지 원고와 피고가 모두 항소 및 상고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행정소송 일 심에서 패소했다고 해서 패소가 된 것이 아니고, 왜냐하면 항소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대법원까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행정소송 일 심에서 승소를 했다고 해서 확정이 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피고가 또 항소를 하면 또 이 심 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행정소송에서는 원고와 피고 양 당사자 모두에게 항소 및 상고권이 있기 때문에 이 단계를 거쳐서 비로소 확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와 달리 행정심판은 세 번이 아니고 한 번입니다. 한 번 있고, 행정심판에서 행정심판을 청구한 사람, 이 경우에는 이제 A씨가 되는 거죠. 행정심판을 청구한 청구인이 구제를 받지 못하면 이 A씨는 행정심판 청구 결과에 대해서 나는 인정 못하겠다, 행정소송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A씨가 행정심판에서 구제를 받아버리면 피청구인이 우리는 행정심판 청구 결과에 인정 못하겠다, 소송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확정적으로 A씨는 구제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의 가장 큰 차이는 행정심판을 한 번 있고 행정소송은 세 번까지 갈 수가 있겠다. 그리고 행정심판에서 A씨가 구제를 받으면 그거는 확정적으로 구제를 받는 것이다. 근데 구제를 받지 못하면 행정소송으로 갈 수가 있다. 근데 행정소송에서는 원고와 피고 양 당사자 모두에게 항소 및 인-, 상고권 인정이 되기, 되기 때문에 대법원까지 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모 공수여단에 입대한 A씨는 이듬해 삼월에서 사월 특수전 교육단에서 공수 기본 교육을 받던 중 무릎 통증이 심해져 의무중대에서 하파스 처방을 받고 엑스레이를 촬영을 했으며 왼쪽 무릎 관절, 슬관절, 가동범위 운동 제한 소견을 받았다. A씨는 전역 후, A씨는 전역 후 칠 개월 만인, 칠 개월 만인 이천십오 년 시월 추가로 엠알아이 검사를 받았고 왼쪽 무릎의 반월상 연골이 파열됐다는 진단이 나왔다. 이 왼쪽 무릎, 왼쪽 슬관절 반월상, 반월상 연골 파열, 이 진단은 전역을 하고 나서 칠 개월 후에, 칠 개월 후에 나온 겁니다. 이 반월상 연골은 무릎에 주는 충격을 흡수하고 관절 마모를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A씨는 결국 반월상 연골을 일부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고 지난해 삼월 인천보훈지청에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 신청을 했다. 이 인천보훈지청이 이제 그 처분청인 것이고 여기에다가 처음에 등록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요건에 해당된다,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처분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보훈보상 대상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재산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다쳐 전역하거나 퇴직한 군인 공무원 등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과관계는 인정이 되는 겁니다. 인과관계는 국가수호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재산보호와 직접적이지 않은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으로 인해서 다쳤거나 상해를 입었거나 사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는 인과관계인 경우에는 국가유공자 요건, 직접적이지 않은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으로 인한 인과관계가 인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보훈보상 대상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차이는 직접적인 관련성 여부입니다. 직접적인 관련성 여부. 보훈심사위원회는, 이것은 국가보훈부 예, 보훈심사위원회입니다. 보훈심사위원회는 뭐라고 했냐면 A씨가 다쳤다고 주장하는 시점에 진단 진료 기록이 없다. 그리고 군 복무 중 다쳤다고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다며 보훈보상 대상자로 등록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유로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처분을 이제 관할 주소지 관할 보훈청인 인천지방보훈지청장이 요건 비해당 결정 처분을 이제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A씨는 행정소송을 제기하면서 행정심판을 거쳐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 있는 겁니다. 행정소송을 제기하면서 공수훈련을 받기 전까지 무릎에 별다른 이상이 없었다. 무릎이 정형외과적으로 건강했다라는 것이죠. 훈련 과정에서 무릎에 외부 충격이 반복적으로 가해졌다며 훈련 과정에서 무릎이 많이 붓고 통증이 발생했으나 열외가 허용되지 않아 통증을 참으면서 훈련을 완수할, 완수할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했다. 법원은 그러나 A씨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군 복무 당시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으로 연골이 파열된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다. 그 근거를 이제 보면 장판사는 공수훈련 당시, 공수훈련 당시 열애가 어려운 분위기가 있었더라도 훈련 종료 후에는 의무 중대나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었다. A씨는 다양한 질환을 이유로 군 내부 의료시설과 민간 병원을 수시로 이용하기도 했다고 설명했다. A씨는 이 무릎 부위가 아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질환을 이유로 군 내부, 군 의무대라든가 뭐 군 내부 시설과 그리고 민간 병원을 이용했다. 그런데 굳이, 굳이 무릎, 이 무릎, 어, 무릎 관절, 무릎 관절에 대해서는 이용하지 않았다. 이거 A씨라는 사람은 당시에 열애가 어렵다, 어려웠다고 하지만 훈련 종료 후에는 진료받을 수 있지 않았느냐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A씨가 굳이 무릎 통증과 관련해서는 추가 진료를 보지 않고 참으면서 군 생활을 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앞서 본 것처럼 훈련 종료 후에는 의무중대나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었고, 더욱이 그 이외에 무릎 이외에 다양한 질환을 이유로 군 내부 의료시설과 민간 병원을 수시로 이용하기도 했는데 굳이 무릎 통증, 이 무릎, 굳이 이 A씨가 주장하는 이 무릎 부위, 굳이 무릎 통증과 관련해서는 추가 진료를 보지 않았다. 추가 진료를 보지 않고 참으면서 군 생활을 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리고 원고가 전역한 후에 칠 개월 동안 무릎에 다른 외력이 가해졌을 가능성도 있다고 판단했다. 전역하고 나서 칠 개월이라고 하는 결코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이 기간적인 어떤 갭이 있다라는 거죠. 전역하고 나서 이 갭이 있고 이 기간 동안에 다른 원인, 다른 원인이 개입돼 가지고 슬관절이 어, 이 상해를 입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군복무 수행을 하-, 군복무 중에, 어, 공수훈련으로 인해서, 어, 했다기보다도 칠 개월 이후에 신청을 했고 칠 개월 동안에 다른 진료를 받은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다른 외력, 다른 요인이 개입되어서, 어, 그런 상해를 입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안은 군복무를 하면서 공수훈련을 받던 중에 상해를 입었다라고 이 A씨는 주장을 하지만 아까와 같은 이유로 전역하고 나서 다른 사유로 상의, 다른 사유가 원인이 돼서 상해를 입을 수, 입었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A씨의 주장하는 것과는 달리 그 인과관계에 대해서 인정할 수가 없겠다라고 이제 법원에서 판단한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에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